오늘은 남편 고향인 봉화에 가고 있어요. 남편 할머님이 생신이셔서 생신 기념차 고향집에 다들 모이기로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봉화까지 한 3, 4시간 걸리는데 지난번에 결혼식장 대전에 갈 때 다인이가 멀미를 해서 토를 왜 이렇게 했어가지고 오늘은 미리 멀미약을 좀 먹였어요. 걱정돼가지고. 그리고 바지도 허리 배 안쪽에는 널널한 걸로 입혔어. 다인아, 속이 안 좋고 우울할 것 같으면 말해. 알았지? 다인 졸려?
우리 이거 해보자.
안녕, 안녕. 와, 고마워. <laughs> 아니, 우동 좋아? 우동 좋아? 우와!
다이니께 먼저 나왔네.
우동이다. 우동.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습니다.
아니, 앞접시를 하나 만들자.
아니,
라면 맛있어?
왜 계란도 떨어졌는데?
무슨 라면이야?
천천히 잘하네. 야무지네.
<laughs> 아, 하나, 둘, 셋. <laughs> 이건 무드등이래, 여기. 몰랑이.
나 5,000원밖에 없어.
아빠 나도. 나?
자, 이거 여기 넣어, 이거. 여기 넣어. 그치. 하나 더. 자.
다인아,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해.
그렇구나.
돌려.
자, 이거 잡아. 하나, 둘.
나왔다.
이거 봐. 이거 봐.
꺼내봐. 뭘까요?
이건 뭐야? 에? 이건 뭐지?
열어봐.
뭐지, 뭐지? 아빠 열어줄까?
어, 이거 뭐야?
이거 봐.
응? 이건 뭐야?
검은 고양이야?
응.
우와!
이건 안 나왔겠네.
그거 열어주세요, 아빠.
이건 소고기야.
고양이다.
아, 고양이 안 나왔잖아.
<laughs>
우리 저번에 이거 또 해보자.
그거 했잖아. 다른 거 해보자, 다인아.
응?
다인 동전, 귀여워.
이거 적당히.
다인 동전 넣고 해야지, 아빠랑.
자, 돌려, 돌려. 돌려. 잠깐만, 조금만 더.
뭐지?
뭘까? 우와, 불빛 나네.
우와.
피부하고
정신이 까줄까?
다인아, 몰랑이네. 귀여워?
아, 귀여워. 뭐야?
병아리다, 병아리.
병아리다. <laughs> 삐약삐약 병아리.
병아리 흔들어봐.
우와, 불빛 나네.
흔들어봐.
<laughs>
고양이 아빠 주는 거야?
가자, 이제.
손, 고양이, 아, 병아리 꽉 잡고 있어? 이제 가야 돼.
우리 그냥 해보자.
<laughs>
이제 돈이 없어.
다리 두 개나 했네. 이제 가자.
이제 그냥 해보자.
다인아, 할아버지한테 병아리랑 고양이 보여주러 가자.
이거.
나중에.
나는 고양이다.
다인아, 고양이 보여줘. 안녕하세요. 고양이 이름이 뭐야?
으아.
고양이 이름 뭐야? 까망이로 할까? 까망이?
아니야, 아니야.
야옹이야? 야옹이 사납네. 병아리도 보여줘. 병아리 삐약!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약이 자장자장 해줘. 나 풀 냄새 맡아봐. 우와, 공기 좋다 하는 거야. 우와, 나무 냄새. 뭐야, 자는 척해? 자는 거야? <laughs> 자지 마. 시원하네. 춥다 진짜. 바람이 춥네.
저는 또 오는데.
알아, 떨어지더라.
아, 그안 다쳐. 저는 주방, 주방에 두 와.
주방에 저번에 여기 뭐 만져피잖아.
두 묶여놨잖아.
강아지야, 택시 가자.
<laughs> 강아지야? 나비 아니고?
아니야, 강아지야.
강아지야.
강아지 택시 가자.
강아지 산책 가자. 나비야 노래 부르면 나비가 나올 텐데. 나비야 노래 불러볼까? 네? 왜? 나비. 저기 앞에 나비다. 나비. 오. 안녕. 안녕. 이거 봐. 개미가 이거를 가져가 먹으려고. 보여? 이거 봐. 개미가 여기로 가, 다이나. 여기 개미집인가 봐. 개미 힘이 엄청 세지?
아저씨가 내가 뭐라 뭐라 하던데 그 뭐가 이렇게 그 대가 뭐 티타늄인가 뭐 그게.
우와. 와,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출발. 가서 올라왔네.
어떤 거 보자.
홍다. 아빠가 해볼까? 아빠 봐봐.
우와.
짧아.
한 개 더 있다 또 해볼까?
이제 씨가 다 날아가서 또 생길 거야.
야.
날씨가 너무 좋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오. 그 짱구는 못 말려에 신형만이 이런 모자 쓰고 <laughs> 자전거 타고 가는 거 있거든? 여기 딱 진짜 똑같아. 뒤에 짱구 태우고 가는 거.
알아.
여름 느낌.
짱구 아빠 어렸을 때 회상하는 그거 아닌가?
그런가?
짱구야.
아?
<laughs>
너 짱구야?
아이나.
안 거야.
아이나.
짱구야.
난 거야.
신짱구.
난 거야. 난 거야.
응?
난 거야.
너 짱구 아니야?
응?
난 거야. 난 거야.
<laughs>
난 거야.
아이나. 그치.
매. 매.
암탉이랑 수탉이 있는 거니?
진짜 크다.
저 앞에 봐봐. 강아지도 있어, 개도 있어, 개.
다현아, 저기 닭 있어?
개도 있고, 닭도 있고, 염소도 있네.
닭이 엄청 크다. 염소도 있네, 염소. 염소 묶여있어?
어.
아. 매 해봐. <laughs> 매. 아니, 대답한다.
뭐야?
나 몇 살이니, 다인아? 나 다인이야.
저는 먹은 거야?
매.
저는 먹은 거지?
염소 놀고 있어. 염소는 저기가 집이래.
아니, 강아지가 밥 먹으러 가는데.
반가운가 봐, 강아지가.
뭐야?
나도 멍멍해.
엄마.
인상 피고! 인상 피고!
눈이 좀 무섭다.
그니까. 너 인상 펴라. 미간에 주름 졌다. 어, 여보, 저기 앞에 산 봐. 저 사이에. 저 사이에 산 봐.
아, 차 타고 가면서 보라 할 때 안 보고.
오.
가자, 가자. 쟤 경계하고 있어.
어, 토끼 있네.
어?
토끼.
어, 토끼도 있네, 다이나.
쟤네 모형 같다. 그치?
어, 저기 토끼 있다, 토끼.
모형인가?
토끼 뭐야? 토끼 앉아있는 거 보여?
쟤네 가짜야? 진짜야?
진짜야. 통화 실력 되잖아.
하나 깡충깡충 토끼. 보여? 저렇게 자나봐, 쟤네.
안녕.
너무 웃긴다. 안녕, 토끼야.
오, 어이구.
싸운다, 서로 먹으려고.
어이구, 어이구. 우와.
영수증 잘 먹는다, 그치? 또 바로 안 되나?
빠삐용.
오.
빠삐용 더 해주세요. 해. 우와, 이거 봐, 빠삐용. 우와, 비눗방울 아저씨다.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다니 손 해줘. 조심조심, 천천히. 다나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이건 지팡이야.
지팡이야? 진짜?
지팡이 만지면 안 돼?
아?
지팡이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엄마 만져볼래.
이거 지팡이 만지면 안 돼?
알겠어.
이거 땅에 놓고 안 뱉어가지고.
오, 잘하는데.
이야.
<laughs> 성공이야, 성공.
니 세계 최초다.
하나, 둘, 셋.
데코바리 가지고 골프 치는 거 니 세계 최초다.
<laughs>
이야, 잘한다. 오, 다시 세 개.
오.
어?
아, 축구도 해?
이야.
<laughs>
비싼데.
한 번 더.
야, 하키 같기도 하고 골프 같기도 하고.
오, 하키 쪽인 것 같은데요?
<laughs> 하키.
<laughs> 하키 쪽인 것 같은데.
맞네. 야.
우와.
그때 손 얼음장 돼갖고 있었는데.
아니, 안 차가워? 너무 차가워.
보자. 인줘봐. 알아서 해줄게, 인줘봐.
이건 제대로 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근데 저게 장작 넣어야지.
불 났지, 불.
어디 났다. 어디 났다.
다현이는 뭐 별거 다 보네.
나도.
어, 나왔어, 불 나왔어.
아, 좋다.
아, 진짜 기타 가져올 걸.
그래, 이제 다음부터 기타 가고 와.
기타 배웠나?
진짜 캠프파이어다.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우와, 달 봐.
그러니까. 나 손톱 발톱이 나오는 것 같아.
오늘 18일이네요.
여보 닭이야.
아, 나 늑대 아니야?
어, 늑대 아니야. 닭이야. 다시 구름에 가린다, 달. 오.
저 뭐가 지금은 뭐라 개수나무 있나?
꺾이요.
구름이 끼나?
네, 구름이 싹 가려요 또.
네.
꼬꼬꼬꼬.
빠꾸.
꼬꼬꼬꼬.
빠꾸. 어, 다시 해봐.
꼬꼬. 꼬꼬. 꼬꼬.
움직였습니다.
<laughs> 다현이 휘감아봐. 여보가 돌면서 쏴봐. <laughs>
계속 어지러울걸? 이게 눈 간격이 달라가지고.
그래. 나는 <laughs> 뭐가 보이더라? 움직이는 걸 보니? 어, 이게 다르네.
여기 테이블 있거든.
우와.
거기 뭐가 있어, 다현아? 책상 있어? <laughs> 책상.
예, 못하세요.
핑. 퐁. 핑. <laughs> 아빠한테 내놔, 아빠한테. 물총을 사와야 되네, 물총. 더 앞으로 가서.
물 담아줘.
<laughs> 오! <laughs> 다현아 안녕. 소리 들어줘. 안녕. 안녕. <laughs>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laughs>
와. <laughs> 내 차키는. 오.
잘한다, 너.
너 나중에 소방관 하면 되겠다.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했는데 왜 안 하냐고.
줘야 되겠는데?
<laughs> 노래까지 흥얼거리면서. 어, 깨끗해졌다.
아이고 찡.
<laughs>
그걸 되게 당겨야 되는데 이거 노래 부르는 거 봐.
문질문질 빨아.
문질 문질. 요즘 손세차 하면 한 6만 7만 원 기본 하던데.
이거 트럭인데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 줘. 와, 물 진짜 차갑다.
나도.
알았어, 알았어.
나도 네가 할 거야. 나도. 그게 한 개만 있다.
그냥 가자, 가자.
갈 거야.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돼, 이제. 다들 기다리셔, 우리. 저긴 놀이터 아니고 학교야.
그래? 거의 새 거지 뭐.
지금 거의 9만.
다가 그래가 뭐 놀 우고 씨.
눈 감아.
짜잔. 짜잔.
그런 알지. 학교 뒤에 그 교회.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게 놀고 하룻밤 자고 이제 한 4시 반인데 이제 다시 집으로 복귀합니다.
계속 덥다가 어제 날씨가 제일 좋았어요. 바람 살랑살랑 불고 저녁이나 새벽엔 좀 춥긴 했지만 그래도 날씨가 가장 좋을 때 왔고, 또 오늘 저녁에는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비가 오기 전에 또 내려가고 날을 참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은이는 어제 왔을 땐 좀 낯을 가리긴 했는데 오늘 아침에는 일어나자마자 엄청 재밌게 잘 놀고 세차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아이스크림도 사러 갔다 오고 막 이러면서 재밌게 놀다가 낮잠을 안 자더니 차 타자마자 5분 만에, 5분도 안 돼서 잠들었어요.
7790.